1번 하나, 2번 6개, 3번 8개, 4번은 이렇게 하나씩 있고, 5번 5개, 1세대 6번 5개, 2세대 6번 4개, 1세대 꼬부기 4개, 2세대 꼬부기 2개, 어니부기 3개, 거북왕 3개, 2세대 거북왕 3개, 10번 2개, 11번 2개, 12번 없고 13번 4개, 14번이 7개인데 하나는 또 색깔이 달라요. 그리고 15번은 하나, 16번 9개, 99라고 또 9개가 있네. 17번 4개, 18번 1개, 19번 5개, 20번 4개, 21번 1개, 22번 2개, 23번 없고 24번 4개, 25번이 엄청 많네. 피카츄는 종류가 몇 개냐? 와, 이거 5개, 이거는 또 1개, 5개, 할로윈 또 다르네. 그리고 26번 이것도 색상이 달라요. 27번 3개, 28번이 또 색상이 다르네 이렇게. 그리고 29번 없고 30번 7개, 31번 8개인데 색상이 다르네. 이건 또 32번도 색깔이 약간 다르네. 33번도 색깔이 약간 다르고, 34번도 색깔이 약간 다르고, 35번도 색깔이 약간 다르고, 36번도 색깔이 약간 다르고, 37번도 색깔이 약간 다르고, 38번 3개, 39번 없고 40번도 색깔이 약간 다르고. 아니 30번 때는 다 색깔들이 다르네. 41번 하나, 42번 없고 43번 3개, 44번 6개, 45번 4개, 46번 5개, 47번 7개, 48번 없고 49번 2개, 50번 1개, 51번 1개, 52번 5개, 53번 1개, 54번 4개, 55번 없고 56번 색깔이 달라요. 약간씩. 57번도 색깔이 약간씩 달라요. 58번 3개, 59번 6개, 60번 없어요. 61번 7개, 62번 5개, 63번은 또 색깔이 다르네. 64번도 색깔이 다르고 65번도 색깔이 달라. 66, 67 없고 68 2개, 69 2개, 70 5개. 71번 하나, 72번 하나, 73번 5개, 74번 2개, 75번이 또 색깔이 달라요. 얘는 뭔가 오염이 돼 있어요, 살짝. 76번도 약간 색깔이 달라요. 77번 3개, 78번도 약간 색깔이 달라요. 79번 하나, 80번 7개, 81번 없고 82번 2개, 83번 1개, 84번 색깔이 약간 다르고 85번 4개, 86번도 색깔이 약간 다르고 87번 5개, 88번 2개, 89번 하나, 90번 5개, 91번 없고 92번 3개, 93번도 색깔이 다르네. 94번 하나, 95번 2개, 96번도 색깔이 달라. 노란색, 주황색? 97번도 다르네. 98번 3개, 99번 4개, 100번 3개. 킹크랩 맛있겠네. 101번 2개, 102번 4개, 103번 3개, 104번 3개, 105번 7개, 106번 없고 170번, 107번 3번, 3개, 108번은 또 색깔이 달라요. 109번 2개, 110번 4개, 111번 없고 112번 2개, 113번 하나, 114번 2개, 115번 4개, 116번 4개, 117번도 약간씩 색깔이 달라요. 118번도 색깔이 다르네. 119번 1개, 120번 2개, 121번 없고 122번도 약간 색깔이 달라요. 123 하나, 124 하나, 125번도 색깔이 약간 달라요. 126 3개, 127 2개, 128 2개, 129, 130 없어요. 131번 없고 132번, 오, 서로 모양이 달라. 133번도 모양도 다르고 요거는 서로 색깔이 약간씩 달라. 134번 4개, 135번 없고 136번 7개, 137번 5개, 138번 5개, 139 2개, 140도 색깔이 서로 다르네. 141번 없고 142번 하나, 143번 3개, 144번 2개, 145번 2개, 146번 없고 147번 하나, 148 없고 149 4개, 150번이 없네. 151번 없고 152번 3개, 153번 4개, 154번 7개, 155번 3개, 156 2개, 157 3개. 리아코가 이거 두 개는 색깔이 약간 다르고 얘는 다른 모양이네. 159, 160 한 개씩. 161번 하나, 162번 5개, 163번 3개, 164번 하나, 165번 5개, 166번 4개, 167번 5개, 168번 4개, 169번 하나, 170번 없네. 171번 3개, 172번, 오, 모양이 달라요. 173번 하나, 174번 4개, 175번 2개, 100, 아니구나. 모양이 다르네. 176번 2개, 177번 없고 178번 4개, 179번 없고 180번 3개, 181번 하나, 182번 하나, 183번 4개, 184번 2개, 185번 하나, 67번 없고 188번 3개, 189번 없고 190번 하나, 191번 하나, 192번 없고 2개, 하나, 4개, 하나, 197번이 없고 198번 3개, 199번 2개, 200번 1개, 201번 3개, 202번 2개, 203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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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6번 하나, 글라이거가 7개나 있어. 208번 2개, 209번 없고 그랑블루 하나, 211번 하나, 212번 2개, 213번 5개, 214번 6개, 215번 3개, 216번 하나, 217번 하나, 218번 3개, 219번 3개, 220번 없어요. 221번 5개, 222번 3개, 그리고 223번 홍어는 색깔이 다르네. 224번 2개, 225번 하나, 226번 6개, 227번 2개, 228번 3개, 229번 하나, 230번 2개, 1, 2, 3번 없고 234번 2개, 하나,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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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241번 하나, 242번 5개, 243번 5개, 4번, 5번 없고 6번, 7번 하나씩, 8번 2개, 그리고 루기아 2개, 칠색조 2개, 세레비 1개. 이거는 번호가 없어요. 번호가 원래 없더라고요. 와, 근데 669개를 먹었는데 뮤뮤츠를 못 뽑았네. 아우.